자, 어제 방송됐던 TV조선의 대학가요제의 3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오디션을 많이 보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미스터 트롯 그리고 트롯 오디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학가요제의 이 오디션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데, 어제 방송 같은 경우는요, 본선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되고 본선 2라운드의 연합 미션이죠. 합동 무대, 팀들이 합해서 하나의 무대를 꾸미는 연합 미션이 진행이 돼서 나름 재미있었고 신선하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가창력이 뛰어난 참가자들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기획력이나 무대를 꾸미는 그런 방식이 아주 새롭고 흥미로웠다, 대학생스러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참신했던 그런 무대가 펼쳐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학가요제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갈수록 관심이 없어지고 있어요. 갈수록 화제가 떨어지고 있어요. 시청률이 1회 방송이 가장 높았고 어제 방송은 가장 낮았어요. 그만큼 대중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오디션 같은 경우는 해를 이렇게 거듭할수록 높은 시청률을 찍지 않습니까? 참가자들이 좁혀지고 화제에 이제 참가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해를 거듭할수록 시청률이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인 추이인데도 불구하고 대학가요제 같은 경우는 나름은 아주 멋진 무대가 많이 있었어요. 신선한 무대, 그리고 참신한 무대, 그리고 아주 기획력도 뛰어난 어떤 그런 연출이 되어 있는 그런 무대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방송이 가장 낮은 시청률을 찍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률을 먼저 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시청률이 어제 2.9%를 찍었어요. 4, 3, 2 이렇게 된 거예요. 첫 방송이 4.7%, 2회 방송이 3.5로 이렇게 뚝 떨어졌는데 다시 여기에서 0.6%포인트가 떨어진 거예요. 하향 곡선을 찍고 있는 거예요. 우하향, 우상향 곡선을 찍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이거든요. 1라운드에서 모두 본선에 진출했던 54개 팀 중에서 37개 팀이 이제 2라운드에 올라가서 어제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라운드가 마무리가 되고요. 자, 이들이 1대1 매치를 진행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로고스하고 페트페가 이렇게 대결을 펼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게 이제 1라운드를 마무리하는 모습이었고, 그리고 2라운드 같은 경우 연합 미션이 진행이 되는데 더 티슈하고 유하운의 이렇게 합동 무대가 있었고요.
자, 이런 무대가 있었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하은과 이렇게 더티슈, 유하은의 가창력이 뛰어나지 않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이런 무대도 멋진 무대였고, 자, 그리고 이렇게 펜타클하고 유다원의 무대, 합동 무대가 있었어요. 자, 이런 무대도 멋진 무대고 3라운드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재엽하고 네이비 치킨 스투의 이 합동 무대, 연합 미션이죠. 본선 2라운드 연합 미션의 이 무대도 멋진 무대여서 3라운드에 올라가는 결과가 됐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이렇습니다. 시청률은 이렇게 3회 방송에서 가장 낮은 시청률을 찍어서 지금 대학가요제가 폭망 수준이다? 폭망이라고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 시간대가 이제 TV조선이 미스터트롯 시즌 3가 이제 방송되는 그 시간대거든요. 목요일에 10시에 방송되는 건데, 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대학가요제가 12월 중순까지 끌어가고, 그 다음에 그 시간대에 미스터트롯 시즌 3가 이제 현역가왕 시즌 2와 이제 대결을 하게 되어 있는데, 시간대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대학가요제에 대한 관심이 적고 어쨌든 화제를 불러일으킬 만한 요소가 많지 않았다. 가창력이나 무대의 신선함 같은 것은 높이 살 수 있고 참신한 맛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자, 어쨌든 간에 시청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대학가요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TV조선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이 시간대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 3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그리고 이제 우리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은 특별히 관심이 없을 수도 있어요. 트롯 오디션을 좋아하고 트롯을 좋아하시는 분, 미스터트롯 탑세븐을 좋아하고 임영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대학가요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신선하다, 한번 볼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뭐 임영웅을 좋아하고 트로트를 좋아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끔은 이렇게 쇳밥을 먹는 거죠. 그러면 귀를 좀 청소할 수도 있고 그런 측면이 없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역시 대중적인 반응은요 약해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대중적 인기가 없다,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TV조선의 대학가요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다음 주 방송 사회방송에서 이제 본격적인 2라운드가 진행되고 연합미션이 진행되기 때문에 과연 시청률을 끌어올리지 못한다면, 다시 떨어진다면 TV조선의 대학가요제는 MBC 대학가요제의 그런 영광을 재현하기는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